안녕하세요 여러분, 셀레나인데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봐주셔서 전천당 칠 권을 제 돈으로 샀어요. 감사해요. 전천당에서는 이제 요돔이랑 아니, 화흥당이랑 전천당의 대결의 결과가 나오는데요. 그 결과는 알려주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알려주면 재미없으니까요. 그다음에 저는 이 책이 원래 일본 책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본어를 배워가지고 나중에 일본어로 이 책을 읽어보고 싶어요. 그럼 되게 더 진짜 작가가 써가지고 재밌을 것 같거든요. 그다음에 저는 이 꿈꾸는 돔이라는 게 있는데요. 여기 목차에, 아, 홀로그램 카드를 안 소개했네요. 여기에 홀로그램 카드가 있는 게 보이시죠? 그러면은 홀로그램 카드가 여기에서도 한 개 있어요. 근데 여기에는 헌티드 아이스크림이라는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어요. 되게 신기해가지고 저는 이거를 모으기로 했어요. 여기 목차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나와요. 여기에는 스미마루의 그림일기가 있죠. 그거 그, 그림일기는 음, 이따가 이걸 목차를 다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. 전 여기서 꿈꾸는 돔이라는 게 있잖아요. 첫 번째 줄에 그 꿈꾸는 돔이 안 꿈꾸는 돔은 내가 만약에 내 집이 어, 내 집안에 강아지가 키우고 싶다고 하면은 이 꿈꾸는 돔을 전천당에서 구하면 하면은 그, 그 꿈꾸는 돔 안에 들어가가지고 진짜 강아지를 키울 수 있어요. 근데 그 주러미트 껌을 먹으면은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 그 껌을 삼켜버리면 이제 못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 이야기가 전 제일 재밌었는데요. 스미마루의 그림, 그림 일기는 여기 난 천천히 읽어보세요. 다 읽으셨죠? 다 못 읽어보신 분들은 이제 사가지고 보시면 돼요.
이제 하면 그 다음 장은 이제 끝이어서 저는 여기에서 셰프 쇼콜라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엄마가 요리를 되게 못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요리한 장면이 되게 재밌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특별히 전천당에서 재미있게 읽은 셰프 쇼콜라를 그림 카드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